안녕. 사실은 총 돌리는 소리를 갖다가 준비해가지고 넣고 싶었는데 내가 따로 사운드 준비한 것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시작을 할게. 어차피 사운드 넣는 거에 대해서는 그 여기 십삼 강에서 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건 그냥 나중에 하도록 하자. 응, 사운드 넣는 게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엔 총을 갖다가 왜 그 여러 아바타들이 간지용으로 많이 쓰긴 하는데 총을 갖다가 휘휘휘 돌리다가 탁 잡는 거 그런 거 있잖아. 그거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은 일단 총이 돌아가야겠지. 일단은 총이 그 하나의 총이 돌아간다, 돌아가다가 멈춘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그건 속임수고, 그 이제 사실 총은 돌아가는 총이랑 그냥 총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gun rot 해가지고 돌아가는 총을 따로 만들자. 일단 기존 총을 갖다가 그냥 비활성화를 시켰어. 자, 여기에다가 이제 animator를 넣어. 그 다음에 여기에 애니메이션을 갖다가 하나 만들어주자. 이걸 여기에 animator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애니메이션 탭에서 create 해가지고 gun 아래 다시 로테이션, 음, 그렇게 해서 이 gun 자체를 갖다 움직여 줄 거야. 어떻게 움직이냐? 자, 영 초에는 그냥 가만히 냅두고 한 일 초쯤으로 할까? 응. 그렇게 해서 이제 rot 클릭한 다음에 여기 로컬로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괴상하게 돌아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돌려, <laughs> 어, 결론 어떻게 돌려야 하냐? 그러면은 어, 이건 아니네. 자, Y. 이것도 아니네. 어, Z. 이것도 아니네. 뭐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런 것을 할 때는 이게 영영영으로 설정되어 있는 게 편하거든. 그런 거로 라이트 리스트에다가 그대로 create empty 해가지고 여기에 로테이션을 넣어버릴게. 음, 여기에서 포지션만 가져오자. S values 해준 다음에 이거를 영영영. 음. 그 다음에 여기다 rotate를 넣고 어디 과연 생각하는 대로 잘 돌아갈까? 안되네. 이럴 때 이제 살짝 그 뭐시기냐 고급적인 느낌의 테크닉이긴 한데 위에 있는 걸 갖다가 애초에 그 잘 만들어 놓으면 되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축을 갖다가 돌려가지고 맞춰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린 Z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잘 돌아가게 할 거라서 파란색 보이지? 파란색 이게 Z축이야. 그래서 초록색을 돌려가지고 얘랑 딱 수평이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에다가 rotate를 넣어주자. 그러면 얘를 파란색으로 돌리면 Z축만 움직이면서 조절이 되지. 응. 자, 그래서 애니메이터는 이게 아니라 여기로 옮겨주자. 이것도 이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만들었던 애니메이터를 그대로 넣어줘서 여기에서 Z를 움직인 게 이제 일에서 일 초쯤에서 Z를 움직여가지고 한 바퀴 돌려주자. 여기에서 십사 점 백사십육이니까 간단한 숫자야. 삼백육십 도 돌리는 거니까 삼백칠십사 점 뭐였냐 아까 어, 삼칠사 점 일사요. 그러면 한 바퀴 돌았다는 거겠지? 어, 근데 어, 아까 전에 설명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설명 못했었는데 어, 지금 이게 휙휙휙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지? 그 이유가 바로 curves 때문이다. 왜 안 보여? 이거를 안 열어서 그렇구나. 어, 자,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자. 컨트롤 A가 아니라 A인가? <laughs> 어, A 하면 나오네. 여기에서 Y만 움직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여기에서 좀 잘 보이지가 않는데 이 움직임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들게 그래프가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느냐? 컨트롤 A를 해가지고 전부 클릭한 다음에 우클릭해서 Verse Tangent Linear. Linear가 이제 이 그래프를 직선으로 만들어준다는 거거든. 잠깐만, 이거 Y가 아니라 Z잖아. 음, 이렇게 보면 그래프가 보이지. 내가 뻘짓을 해버렸네. 어, Z를 움직여준 거였지 우리가. 어, 이런 식의 느낌으로 그래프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직선으로 바꿔주면은 해결이 된다. 컨트롤 A 해서 여기에다가 우클릭, 여기 점에다가 하는 거야. Verse Tangent Linear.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자. 어, 일정한 속도로 돌아가지? 근데 좀 속도감이 부족하다. 그럴 땐 이거를 삼백육십을 더 더해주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여기 샘플을 갖다가 올려주거나 이미 한참 만들어 놓은 것을 할 때는 이미 한창 다 만들어 놨다 그러면 백, 이거 샘플 조절하는 걸 쓰고 그냥 일부분을 갖다가 처리한 것이다 하면은 얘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줄여주는 걸로 써. 보통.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빨리 돌아가는 것 같네. 그래서 이제 실제 원리는 in-game 느낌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이렇게 휙휙 돌아가는 게 나왔다가 이거를 끄고 그대로 이거 gun을 나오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 rotate를 갖다가 꺼주고 음. 또 다시 애니메 그 override animating을 해줘야겠지. 자, 컨트롤러, 우리가 아까 전부터 계속 animating 할 때 쓰던 animator, 잠깐 이거 방송되고 있는 거 같지? 오케이. 애니메이터에서 애니메이션 작성을 해주고 create new clip 해서 그 hold rotating gun으로 이름 해준 다음에 이것도 자물쇠 채워주고 클릭 armature, hips, spine, chest, right shoulder, right arm, right elbow, right wrist 해가지고 rotate가 나오게 해주자. 응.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오른손은 좀 펼쳐져 있어야겠지? 응. 여기에서 right, 여기선 left finger in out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오른손이야. 사실은 뭔가 옛날부터 있던 버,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지. 하여튼 계속 이렇게 되어 있더라. 왼손도 똑같이 해주고 싶다 하면은 right finger에서 mirror를 하면은 왼 mirror가 아닐 텐데 어, 여기 copy values to the mirror side 하면 왼손도 똑같이 적용이 돼. 이거야. 음, 오케이. 다 만들었고 이거를 꺼주고 켜주고 body 자체에 비활성화 시켜주고 override에서 어디 보자. Rotate gun은 어디에 들어가게 해줄까? Thumbs up 에프팔에다가 넣어주자. Hold rotating gun. 자, 넣었고 이제 업로드. 대강 여기에 사실 이것도 저번 더미 아바타에서 이해력이 빠른 애들이라면 대부분 알았을 텐데 어, 이게 어떤 거냐 하면 animator가 object 안에 들어있으면은 그 object 이미 움직이고 있다라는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상태야. 그래가지고 걔를 갖다가 override로서 override에서 얘를 갖다가 움직여 주려고 하면은 그렇게 되면 override 길이는 사실 영 점 영이 초 정도까지가 최고거든. 왜냐하면 override 길이가 길어지면은 override끼리 서로 충돌을 해가지고 버그를 발생시켜. 그래서 안에다가 그냥 애니메이션 자체를 넣고 override는 활성화만 시켜주는 이런 역할로 많이 쓰이거든. 그래가지고 그 animator를 넣어가지고 자동으로 자, 자동으로 움직이게 해준 것이다. 어. 그러면 한번 아바타를 다시 바꿔준 다음에 강자 아바타 다시 불러와 보자. 응. 어디 월 총을 Shift 에프 팔을 하면은 돌고, 돌리고 있지? 예. 어, 포즈 멋져. 이 상태에서 오케이? 다시 돌리다가 탁 Shift 에프 팔, 에프 칠. 이쯤 되면 좀 멋져졌지? 아, 그리고 어, 데탐 유저들한테 준 팁인데 오른 Shift로 하면은 오른손이 움직여. 우리가 오른손에 넣었으니까 손동작도 오른손에 넣었으니까 오른손에 해주는 게 낫겠지? 오른손 탁 에프 팔, 에프 칠, 에프 팔, 에프 칠. 위치 조절 같은 상세한 건 나중에 하면 되고. 오케이. 자, 그럼 이번 강좌는 좀 smooth하게 끝났네. 자주 넣는 거라 그런지. 자, 다음에는 이제 좀 고급 편이야. Fixed joint를 사용해가지고 world에 고정되는 물체 만들기. 자, 그러면 이따가 또 보자. Bye.